자, 안녕하십니까, 김해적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. 어, 이게 최근 굉장히 트위치에서 핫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해본 게임이고요. 자, 오늘은 이 게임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? 한번 이 게임을 사십 분 동안 약간 생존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 사십 분을 한번 제가 오늘 버텨보는 방송을 해보, 아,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못 버티면 어쩔 수 없고요. 네. <laughs> 해보도록 하죠. 오, 오, 어, 움직이면 되는 건가? 이거 야, 박쥐야 이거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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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 못 맞추냐 이 주인공아. 얘네 뭐 어떻게 죽여? 아, 이게 때리는 기준점이 뭐야 이거? 그냥 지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때리는 건가? 어, 뭐야? 보고 있는 방향으로 빠르게 발사됩니다. 어, 이, 이게 낫지 않을까? 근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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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때리면 돼? 네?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데 무슨? 뭐야 이거는? 여긴 뭐예요? 근데 나 죽겠는데 이거? 피가? 어, 동전을 주네. 이거 사십 분을 어떻게 버텨요 님들? 이거 계속 도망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계속 애들, 야야, 쟤는 뭔데 파란색, 야 저건 뭐야? 이상한 애들이 오고 있어. 야야야야, 점점 많은데 이거? 얘들아 이거 맞니? 야, 사십, 사십 분은커녕 사 분도 못 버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나는. 네, 네. 일단 이 파란 구슬 같은 걸 모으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니 조작감이 어려워 이거. 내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서 이거 공격이 날아가는 거라서. 야, 야, 저건 뭐냐? 저거 먹으면 피 차려나? 아, 잠시만, 이거 좀 위험한데? 야, 피 차는데 한 대 맞았어. 괜찮아. 도망갑시다. 한 곳에만 있으면 안 되겠다. 아, 근데 이게 때리기가 쉽지가 않아 생각보다. 이, 이 뭐냐, 얘, 얘네는 쉽게 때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야야야, 저거 뭐야! 야! 저거 뭐야! Game over. 총 버틴 시간 이 분 십이 초. 어, 어, 세상에. 내가 봤을 때 이거 사 분 버티기를 목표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. 하지 말라면 다 하지 말라는데 이유가 있듯이 내가 못하는 걸 수 있지. 오, 되게 많이 잡았는데 얘네? 주인공 아까처럼 그렇게 좀 때려봐. 아니 밑을 보고 때려 이 멍청한 놈아. 넌 왼쪽이랑 오른쪽밖에 때릴 그게 없니? 아니 씨, 세상 멍청한. 이거 좀 먹자 일단. 좀 아깝다 이거 안 먹기엔. 가장 가까운 적을 공격합니다. 데미지가 높고 공격 범위가 넓습니다. 음, 이게 낫지 않을까요? 뭐 얼마나 넓어졌는지 보자. 뭐야 저거? 뭐야 이거? 도끼를 그냥 떨구는데? 던지는 게 아니라? 아이템 떨구듯이? 이게 맞는 겁니까 님들?
자, 굉장히 뭐가 많아졌어요. 네. 하지만 저 김해적 저런 거에 포기하는 남자가 아니죠. 일단 아니, 이 주인공 위는 못 공격하나봐. 이거 내 마음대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야. 아, 이거 유튜브에서 봤을 땐 되게 쉬워 보였는데 되게 어렵네요, 게임이. 네. 때리는 거부터 어렵네. 야, 야, 저, 저, 뭐냐, 저거 영혼은? 얘 뭐냐? 야! 이건 아니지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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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중하게 해라, 해적아. 한 대만 스쳐도 죽는다. 야, 사 분 버텼다, 사 분. 어. 네. <laughs> 사 분을 버텼네. 야, 근데 이 피로 잘 버티긴 한다, 나. 되게. 이 피로 어떻게든 살아남긴 했네. <laughs> 신기하다. 멍청한 괴물들이 날 잘 못 잡네요. 아니네. 자, 여러분들. 지금까지 뱀파이어 서바이벌라는 게임이었고요. 사십 분 버티기는 무리였네요. 네, 저처럼 게임 컨트롤이 안 좋거나, 네, 이런 고전 게임 비슷한 게임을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. 네. <laughs> 네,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안녕.